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교통대학교 김재문 교수입니다. 철도 차량의 유지보수 개념은 아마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철도 자산 관리의 그 주요 이슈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비용을 절감할 것이냐, 유지보수 측면에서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절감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 요거 큰 이 세 가지의 포커스에 맞춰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것이 최근에 어떤 테크놀로지가 IoT가 굉장히 많이 이슈화 됐거든요. IoT, 그 다음에 여기 AI, 인공지능, 그 다음에 빅데이터, 요런 것들이 최근에 갖고 있는 기술이 들어오면서 기존에 우리 철도 차량에서 갖고 있던 해왔던 유지보수 체계에서 요 기술들이 융합이 되면서 하나의 가치가 창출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가치 창출을 하는 그게 어떤 포커스가 뭐냐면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된다든지 효율이 증대된다든지 아니면 다운타임이 감소된다든지. 다운타임의 개념은 감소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operating하는 시간을 줄인다는 거거든요. Operating 시간이 안 되는 걸 줄인다. 결국은 가용성을 증대시킨다는 개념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고객에 대한 신뢰성을 증대시키는 개념이 이쪽 부가가치 창출 포커스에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 이 제조하고 서비스의 융합에 통한 가치 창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기존에 철도 차량을 만들었던 제조업체가 있고 이거를 운영기관에다 납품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운영기관에서 납품하고 이걸 갖고 유지보수를 해왔던 그거였는데, 최근에는 이 제조업체가 운영기관에서는 운영을 하고 이게 어느 정도 됐을 때 이 서비스라는 것은 유지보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냥 중정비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체가 중정비도 같이 겸하고 그 다음에 그 제조업체가 갖고 있는 이런 최신 트렌드, 여기는 IoT라고 했는데 요게 접목이 돼갖고 부가가치를 높인다는 거죠. 그럼 제조업체 측면에서는 기업이 매출 수익이 증대될 것이고, 그 다음에 고객이라는 거는 운영기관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운영기관에서는 유지보수 비용이 저감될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큰 트렌드가 지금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CM, PM 이런 것들은 다 아실 겁니다. 사실은 그전에는 우리가 알고 있던 CM하고 PM, 사후 유지보수하고 예방 유지보수 부분에 포커스가 맞춰졌는데, 최근에 트렌드가 CBM, 그 다음에 RCM, 그 다음에 PDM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시간, Time base maintenance, 시간이 얼마만큼 하면 이게 갈아줄 것이냐. 그 다음에 얼마만큼 거리를 뛰면은 이거를 유지보수 시켜줄 것이냐. 요거에 포커스가 맞춰졌다 그러면 지금 CBM이라는 게 condition based maintenance거든요. 이 차량에 있는 부품들이 어떻게 지금 현재 어떤 상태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여기에 PDM이라는 PD가 predictive거든요. 예측입니다. 예측. 이게 모니터링을 계속을 해서 이게 어느 정도 되면 이 어떤 추이 곡선이 있을 겁니다. 큰 추이 곡선이 있는데 이게 하다가 어느 시점 되면 임계치에 도달하게 되면 갈아준다는 개념이거든요. 이때 보게 되면은 우리는 흔히 말하면 여기 그 오염 지역 아니면 해수 지역 이런 쪽에 굉장히 운영하는 차량이 있을 거고 아니면 굉장히 환경이 좋은 쪽에서 운행하는 차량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두 개가 지금까지는 시간에 대한 개념, time base 아니면 운행거리 이것만 따졌는데 그게 아니라 그 차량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운영 조건에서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열악한 쪽은 빨리 이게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약간 더 길게 가서 유지보수해도 된다라는 포커스가 맞춰진 게 CBM입니다. 독일 같은 경우 DB, 누구는 요 DB를 데이터베이스라고 얘기하던데, 예, 도이치반, 예, 독일 철도, 국영 철도 회사인데 DB사의 CBM 기술 개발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나름대로 이거에 관련된 진단, 그 다음에 앱 같은 것을 구축을 해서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주행 시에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데 예지정비죠. 보게 되면 선로 주변의 모니터링 장비를 통해서 운행 중에 차량의 이상을 확인한다. 그래서 열차 통과할 때 이게 그 소리하고 정상 상태의 소리를 비교를 해서 그 유지보수를 한다는 거죠, 개념이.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차량의 지연을 줄이고 최적화된 예지정비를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일부 독일 지역에서 적용 운행 중에 있다. 이게 약간 그런 포커스고요. 그 다음에 네덜란드 NS라는 네덜란드 국영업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리카르도 레일 모델을 갖고 왔어요. 리카르도 레일의 CBM 체계를 갖고 와서 기반으로 해서 실시간으로 차량 정보 전송 및 데이터 프로세싱, 그 다음에 저장 기능이 가능하도록 해서 체계 구축을 해서 지금 운행되고 있는데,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이때 IoT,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이것도 역시 예지하고 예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태리 국영철도 회사 같은 경우에는 트레니탈리아라고 하는 그 국영철도 회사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지정비 기반의 시스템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이것도 보게 되면 예방정비 시스템 DMMS 구축을 했는데 여기 보면 여기 DMMS라고 했는데 이것도 Dynamic Maintenance, 이게 MGMT가 이거 매니지먼트거든요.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약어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그 다음에 브레이크, pantograph 요 세 개를 대상으로 해서 예지정비 대상을 설비해서 각각의 여기 있는 문구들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각 그 설비에 대해서 수명을 예측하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구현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한 총 정비 비용이 8에서 10% 정도의 절감 효과를 가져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가까운 그 사례인데요. 뭐 아마 여러분들 이거가 또 이 부분은 아마 자료 여러분들 많이 봤을 겁니다. 봤을 건데 기본 컨셉은 이것은 제어계에 그 다음에 여기 그 중앙 장치라고 돼 있는 게 기존에 있던 우리가 저 차량에 있는 그 추진 시스템에 있던 네트워크 있지 않습니까? 그 시스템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그 승객한테 이렇게 제공해주는 뭐 행선지 서비스라든지 이렇게 해주는 또 네트워크 라인 있잖아요. 그거와는 별개로 여기에 상태 감시 시스템 네트워크 이 라인을 하나 더 깔았어요. 이 깔아갖고 여기에다가 각 장치의 데이터들이 올라오면 여기서 선두차에 있는 장치가 이쪽에 있는 지상 쪽으로 해서 고장 정비 데이터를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차량 기지 쪽으로도 무선으로 넘겨주고 있고, 유지보수 센터 쪽으로도 데이터를 넘겨주고 있고, 여기 보면 차량 쪽으로도 고장 정보를 이렇게 넘겨주고 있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상태 CBM을 하기 위한 하나의 네트워크를 더 깔아서 자료를 이쪽으로 넘겨주고 있다. 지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특이한 거는 뭐냐면 이 차륜이나 차축 베어링이나 여기 뭐 3VF라든지 아니면 차체 설비, 공조장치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이것들을 모니터링을 해서요. 모니터링을 해서 한번 쭉 봤습니다. 봤더니 이게 하나의 예측하는 부분이, 수명 예측하는 부분이 어느 이렇게 그룹핑을 했다는 거죠. 이쪽 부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쪽 180 여기까지 해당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그룹핑하고, 여기는 또 이쪽 3VF하고 차체 설비하고 또 이렇게 그룹핑해서 요 그룹핑 할 때마다 돼 있는 개념으로 해서 그룹핑 개념으로 해서 유지보수를 하게 되면은 비용이 절감된다라는 포커스에 맞춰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4년, 5년인가요? 이게 우리나라도 한번 CBM으로 한번 이거를 좀 국가 R&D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그 차량 시스템공학과의 김철수 교수하고 해서 철도 차량 주요 장치 자가상태 진단 및 유지보수 지원 시스템 개발이라는 토픽을 갖고 지금 4년인가 5년째 R&D를 쭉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뭐 로템도 여기 와서 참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우진산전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운영기관 같은 경우에는 코레일, 그 다음에 서울교통공사 이런 쪽에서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하부 업체들도 많이 들어와서 해외에서도 저렇게 CBM을 하고 있으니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CBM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R&D를 쭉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철도 차량 경정비 검수의 효율화 자동화를 위해서 IoT, 빅데이터 등 IoT 기술을 적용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걸 통해서 상태를 예측하고 최적의 유지보수 시스템을 이끌어낸다라는 포커스에 맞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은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4호선, 8호선, ITX 새마을호는 각각의 나름대로 왜 이걸 선정했냐라는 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4호선하고 8호선이다. 그러면 8호선은 기존에 운영하는 차량, 4호선은 신조 차량 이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요거 뭐 도시철도 차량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일반 철도 차량으로 이렇게 하겠고요. 그러면 고속철도 차량은 왜 안 하지? 하면 고속철도 차량은 이미 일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에서 그래서 이렇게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노선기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테스트 베드를 해야 되니까 이편성 각 요거 차량 3종에 대해서 각 이편성해서 연간 5만 킬로 이상 뛰어서 데이터를 많이 취득하겠다고 그러는데 지금 열심히 뛰는 구간도 있고 그렇지 않는 기간도 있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우리나라는 보통 어떻게 했냐면요. 아까 보면 이렇게 CBM 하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까? 이렇게 어떻게 데이터를 가져올까 했는데, 차상에 있는 주요 장치 10종, 그래서 뭐 SIV, CI, BMS, 컴프레셔 뭐 해서 쭉 해서 ECU, DCU 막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것들은 기존 데이터 활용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TCMS로 넘어가는 것들, TCMS로 넘어가는 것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출입문, 배전반, 계전기 쪽, 그 다음에 냉난방 장치 쪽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주공기 압축기, 그 다음에 콘덴서, 그 다음에 차축 베어링, 이런 것들은 약간 열화 모델이라고 해서 약간 더 깊게 모니터링을 좀 해보자 해서 한 6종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차상 주유장치 10종류 같은 경우에 TCMS 데이터를 하다 보니까 센서 같은 걸 굳이 부착할 필요는 없잖아요. 기존 거 그냥 데이터 긁고 오면 되는 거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노화 부품 6종에 대해서는 좀 하려고 그러면 센서를 다 박아야 되고, 네트워크 라인을 다 깔아야 되고, 그걸 다시 TCM이 있는 쪽으로까지 끌고 와야 되고, 거기에 TCMS에 있는 부분을 건들지 못하잖아요. 장치를. 그래서 옆에다가 엣지 서버를 둬서 엣지 서버로 가져오게 하고, 그 개념을 좀 뒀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있고, 아까 엣지 서버에 있고, 그래서 이것이 들어오게 되면은 차량 기지로 오게 되면 차량 기지 내에 있는 서버의 데이터가 넘어가도록 했고, 이렇게 좀 크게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차상에 있는 데이터 수집이 있는데, 아까 좀 전에 얘기한 첫 번째 거는 이쪽 부분이고요. TCMS까지 가져오는 거 그대로 가져오는데, 이거를 엣지 서버로 TCMS 그 본체 있잖아요. 그 옆에 다시 또 엣지 서버라고 해서 하나 컴퓨터 하드웨어 장치를 뒀습니다. 그래서 그쪽 사이에 여기 있는 데이터를 엣지 서버로 데이터를 가져오려고 하다 보니까 프로토콜 부분이 약간 좀 필요해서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해결했고, 그 다음에 주요 부품 시계열 데이터라고 그래서 약간 좀 여러 모델 아까 6종이라고 그랬죠. 그거를 뺀 나머지 일부 좀 우리가 또 보자고 했던 부분들, 아날로그 데이터 부분들이 좀 필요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 센서 같은 걸 좀 받고, 그 다음에 프로토콜 해결해서 가져오는 거. 요 세 개를 통해서 일단은 차상에 있는 데이터를 일단은 수집한다. 포커스가. 그 다음에 가져오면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최적의 유지보수를 해야 되니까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예측도 해야 되고 언제쯤 교체를 해야 될까? 요게 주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임계 기준값, 임계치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이런 제조업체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그 다음에 검수 시에 이 차량기지에서 하고 있는 어떤 레퍼런스 데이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술 사양에서 수집된 중요도, 빈도수, 그 다음에 정비 매뉴얼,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우리가 기준값 임계치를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쭉 모집되고 있는데 어떤 임계치가 지금은 여기인데 임계치까지 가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이다. 트렌드를 봐서 거리, 시간을 대충 예측을 하고 그 시점 되면 이렇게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렇게 갖고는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건데요. 그냥 무조건 임계치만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수 주행거리가 얼마만큼 뛰고 있을까? 그래, 지금까지 데이터가 쭉 가고 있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데 데이터를 기존엔 다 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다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받아야 되는데 지금까지 얼마만큼 뛰어서 이게 이 정도 데이터가 변화가 있을까라는 그 순주행 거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더 뛰게 되면은 어느 정도 시점 되면 이거는 교체된다는 걸 우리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순주행 거리에 대한 이력 부분이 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것도 받아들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 갖고 그냥 데이터만 받아들이면 되는 게 아니라 보게 되면 날라오는 데이터들이 더미가 많고요. 약간 trash가 많아요. 그냥 쓰레기 데이터. 이런 것 들면은 이게 유효한 데이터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 부분을 해결해야 되는 게 여기 보면은 이론적 수학적 모델 부분인데, 이런 분석하고 알고리즘, 그 다음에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같은 모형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나름대로. 해야 되고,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주어진 자료에 있겠지만, 각 단계가 있거든요. 데이터 프로세싱, 전처리 과정 하게 되면, 각각의 여기서 적용되는 기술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뭐 데이터 프로세싱 보게 되면 칼만 필터를 이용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아니면 wavelet analysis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있잖아요. 이런 각 단계마다의 테크닉이 들어가야 되는 요거를 여기서 어떤 걸 쓸 것이냐는 계속 여기 연구하는 사람들이 적절한 걸 찾아서 그걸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차상 TCMS 시계열 데이터와 임계값으로부터 수학적 모델을 개발하고 이걸 통해서 결국은 차상, 지상 데이터로부터 진단 5를 도출하는데 아까 같은 경우에는 TCMS 데이터 자료, 그 다음에 열화 모델 sensing을 많이 박아서 가져온 열화 모델 데이터 자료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지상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검수자들이 차량 기지에서 쓰고 어떤 모여진 데이터 있죠. 그것도 같이 다 집어넣는 거죠, 개념이. 예, 그래서 차상과 지상 데이터를 다 이렇게 수집을 하고요. 그거 갖고 알고리즘을 돌려서 결국은 여기 보면은 토탈 솔루션 해갖고 쭉 했는데 결국 뭐냐면 분석 플랫폼 가시화, 그 다음에 위험도 식별 이런 걸 쭉 통해서 결국은 최적 정비 주기 의사결정을 한다는 거죠. 물론 이게 퍼펙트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해외에서는 우리처럼 하고 있냐? 모릅니다. 왜냐? 그건 오픈 안 하니까요. 그게 우리 나름대로의 연구 개발을 통해서 그걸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저쪽 뭐 아까 이탈리아나 독일이나 이런 쪽은 또 나름대로 그 나름대로 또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앞으로 계속 진행해 나가면서 운영기관 아니면 연구자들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미스매치되고 약간의 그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보정해 나가면서 우리 나름대로의 철도 쪽에 적용해야 될 기술들을 찾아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냐면 차량기지 능동 유지보수 지원 시스템이라고 했는데 좀 전에는 차량에서 무선으로 지상으로 다 데이터 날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런 것들을 그 UI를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UI. 그래서 최적 유지보수 지원 시스템 기술 개발이라고 해서 모니터를 해놓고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버튼이 주요 장치 모니터링, 그 다음에 상태 진단, 그 다음에 고장 분석, 그 다음에 예지 정비 이런 것들을 해서 각각 축적해서 그 부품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다음에 언제쯤 이게 해야 되는지, 교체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게 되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차량 기지에 구축된 서버거든요. 그래서 서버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하나하나 굉장히 그 많은 하드웨어가 장치가 되고 무선으로 날리게 되면 여기 각각의 뭐 어떤 차량, 그 다음에 뭐 데이터 어떤 것, 각 부품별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쪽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표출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좀 전에 우리 국가 R&D로 좀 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하고 있던 거를 이것도 좀 했거든요, 사실은. 근데 사실은 이건 뭐 CBM하고 약간 관련성은 없는데, 혹시 여러분들 AR, 그 다음에 VR, 그 다음에 MR 뭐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그거 여기는 AR을 좀 증강현실 기술이라는 걸 좀 해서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 포커스는 뭐냐면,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이 어떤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머리에 엄청 많이 암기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매뉴얼 책을 들고 다닐 수도 없고 하면, 그렇지 말고 이런 걸 갖다 대면 여기에다가 옆에다가 이 모니터 화면 옆에다가 뭐 어디에 분해는 어떻게 하고 유지보수 순서는 어떻게 하고 이거 임계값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표출해주면, 그 자리에서 표출해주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게 컨셉에서 일단은 출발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뭐 다 항상 우리는 장점만 강조하지 단점은 얘기 안 하잖아요. 단점은 막 그랬어요. 그 하게 되면은 뭐 저기 그 모니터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그거 불편하지 않느냐부터 <laughs> 너무 무겁지 않냐, 뭐 아니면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오는데 굉장히 헤비하지 않냐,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이게 다 끝난 것 같은데 제가 R&D 하고 있는 게 뭐냐면 3D printing 기술을 이용한 어떤 그 R&D를 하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DB 갔다 왔거든요. DB. 독일에 DB 갔다 왔고 관련된 DB printing 제작 업체도 갔다 왔고 그걸 부품을 만드는 회사도 갔다 오고 있는데 의외로 차량 쪽에 많이 그걸 적용하고 있더라고요. 3D printing 기술을. 왜냐하면 3D printing 기술이 그 가장 큰 거는 원하는 거를 우리가 흔히 말하면 어떤 그 부품을 만들 때 금형을 보통 뜨잖아요. 그 금형을 소량일 때는 금형을 안 떠도 된다. 예. 사형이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사형. 예, 금형 말고 사형으로 해서 모래 같은 걸로 해서 틀 짜서 그걸 해서 그걸 부품을 만들고요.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거 아니야? 막 뭐 혹시 뭐 이거 안 좋은 거 아닐까 막 했는데 철도 그 속에 보니까 그 뭐 난방장치 쪽에 보면 이렇게 그 틀 있잖아요. 틀도 있고 bellows도 있고 다 이게 엎드리기는 좀 그런데 보니까 그 왜 그러냐 했더니 일단은 차량 쪽에 경량화를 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금형 아니고 사형으로 함으로 인해서 비용 절감을, 제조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강도가 기존 거 대비 떨어지느냐 했더니 아니다. 더 세다. 뭐 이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3D 프린팅에 관련된 것들도 우리가 한번 철도 차량의 경량화 아니면 경량화를 통한 에너지 saving, 차량이 약간 웨이트가 커지면 에너지가 많이 먹히잖아요. 예, 고속으로 갈수록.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 말고 트렌드에 약간 좀 포커스를 두고 많이 고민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